현역가왕 시즌 삼의 우승권 다툼이 빈예서와 이수연의 이파전으로 압축된 가운데 많은 전문가들은 빈예서가 최종 승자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을 내놓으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엠비엔 현역가왕 시즌 삼이 결승을 향한 마지막 관문에 다다르면서 안방극장의 열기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수많은 실력자가 무대 위에서 사라지고 남은 이들 중 시청자와 전문가들의 시선이 동시에 머무는 곳은 바로 트로트 신동들의 자존심 대결입니다. 현재 우승의 영예를 안을 가장 강력한 후보로 빈예서와 이수연이 거론되며 사실상 이파전 구도가 형성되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특히 가요계 관계자들은 빈예서가 보여준 독보적인 행보와 지표를 바탕으로 그녀의 최종 우승을 조심스럽게 점치고 있습니다. 빈예서는 이번 시즌 시작부터 강력한 존재감을 과시하며 사실상 우승 후보 영순위로 꼽혀왔습니다. 그녀의 가장 큰 무기는 기성 가수들조차 경외심을 느끼게 하는 완벽한 무대 장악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입니다. 일 대일 배틀은 물론 팀 미션에 이르기까지 빈예서가 등장하는 순간마다 시청률이 수직 상승하는 현상은 그녀가 단순한 참가자를 넘어 하나의 브랜드가 되었음을 입증합니다. 수만 명의 탄탄한 팬덤은 결승전에서 승패를 가를 결정적인 열쇠가 될 것이며 전문가들 역시 빈예서의 기량에 대해 완성형 아티스트라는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심사위원들의 조언 역시 빈예서의 우승 가능성을 뒷받침합니다. 주현미 심사위원이 빈예서에게 기교의 절제를 당부한 것은 역설적으로 그녀의 가창 테크닉이 이미 정점에 도달했음을 의미합니다. 이제는 기술적인 완성을 넘어 노래에 담긴 메시지와 서사를 전달하는 데 집중하라는 고도의 조언은 빈예서가 우승자로서 갖춰야 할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추는 과정으로 해석됩니다. 이미 모든 준비를 마친 빈예서가 결승 무대에서 보여줄 한 끗 차이의 감성이 대중의 마음을 얼마나 깊이 파고들지가 관건입니다. 이에 맞서는 이수연 역시 만만치 않은 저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열 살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는 풍부한 성량과 순수함이 묻어나는 감정 전달력은 이수연만의 독보적인 강점입니다. 몇 소절만으로도 청중의 눈시울을 적시는 그녀의 목소리는 국가대표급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이번 경연의 가장 큰 이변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수연이 가진 천재적인 재능은 무대마다 예측 불가능한 감동을 선사하며 빈예서를 맹추격하고 있어 마지막까지 긴장감을 늦출 수 없게 만듭니다. 하지만 기교와 표현력 그리고 무대를 설계하는 능력과 더불어 거대한 팬덤의 지지라는 현실적인 지표를 종합해볼 때 승부의 추는 빈예서 쪽으로 다소 기울어 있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전문가들은 결승으로 갈수록 고조되는 압박감을 이겨낼 수 있는 구력과 안정감 면에서 빈예서가 근소한 우위를 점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현역가왕 시즌 삼이 보여준 세대교체의 흐름 속에서 빈예서와 이수연은 트로트의 미래를 상징하는 주역들이며 이들의 대결은 그 자체로 한국 가요계의 새로운 역사로 기록될 것입니다. 상징입니다. 이처럼 두 천재 소녀의 맞대결은 단순한 순위 싸움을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세대교체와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빈예서의 우승 가능성을 조심스럽게 점치는 이유와 그 이면에 숨겨진 전략적 요소들을 더 깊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빈예서, 수치와 데이터가 증명하는 압도적 존재감. 빈예서 선수가 전문가들로부터 높은 점수를 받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기복 없는 실력입니다. 경연이 후반부로 갈수록 체력적 부담과 심리적 압박감이 커지기 마련이지만 빈예서는 오히려 무대를 즐기는 여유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보여주는 폭발적인 지지율은 결승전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전망입니다. 실제로 최근 진행된 온라인 화제성 조사에 따르면 빈예서 관련 영상의 조회수와 댓글 참여도는 다른 참가자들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결집된 팬덤이 투표로 이어질 준비가 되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주현미 심사위원이 언급한 기교 절제 조언 또한 역설적으로 빈예서가 가진 기술적 완숙도가 이미 성인 가수들을 위협할 수준이라는 것을 방증하는 대목입니다. 이수연의 순수함, 감성을 건드리는 최강의 무기. 이수연 선수의 추격 또한 매섭습니다. 이수연은 가공되지 않은 원석 같은 순수함으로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만드는 마력을 지녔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수연이 가진 슬픔의 정서가 중장년층 시청자들의 향수를 자극하며 투표 당일 예상치 못한 표심의 대이동을 일으킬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이수연의 강점은 단연 전달력입니다. 가사 한마디 한마디에 담긴 진심이 시청자의 가슴에 직접 꽂히는 공감의 능력은 학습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결승전에서 그녀의 서사와 딱 맞는 곡을 만난다면 빈예서의 견고한 성벽을 허물 수 있는 유일한 대항마가 될 것입니다. 결승행 티켓, 전략의 승부가 갈 가른다. 이제 남은 것은 선곡과 무대 연출입니다. 빈예서는 자신이 가진 육각형 아티스트의 면모를 어떻게 조화롭게 보여줄지가 관건입니다. 반면 이수연은 자신의 강점인 감성적인 호소력을 극대화하여 현장 판정단의 마음을 훔쳐야 합니다. 제작진 내부에서도 이 두 사람의 대결을 이번 시즌 최고의 흥행카드로 꼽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현역가왕 삼의 왕관이 누구의 머리 위에 씌워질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빈예서와 이수연이 써내려가는 이 드라마가 한국 트로트 역사의 새로운 한 페이지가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현역가왕 삼의 결승선을 향한 질주가 가속화되면서 빈예서와 이수연이라는 두 천재 소녀의 격돌은 이제 단순한 경연을 넘어 하나의 사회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전문가들이 빈예서의 우승 가능성을 높게 점치는 이유는 단순히 그녀가 가진 화려한 기술 때문만이 아닙니다. 빈예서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감정을 완벽하게 통제하면서도 관객의 심장을 파고드는 정교한 서사 설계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는 수십 년의 경력을 가진 베테랑 가수들에게서나 볼 수 있는 품격이며 바로 이 지점이 그녀를 독보적인 위치에 올려놓았습니다. 열한 번째로 분석해야 할 요소는 빈예서가 가진 팬덤의 질적 결집력입니다. 빈예서의 팬들은 단순히 투표 숫자를 채우는 존재가 아니라 그녀가 가진 음악적 철학을 공유하고 지지하는 견고한 공동체입니다. 결승 라운드로 갈수록 대국민 응원 투표와 실시간 문자 투표의 비중이 절대적으로 높아지는 상황에서 이러한 콘크리트 팬덤은 빈예서에게 그 어떤 심사위원의 점수보다 강력한 보호막이자 무기가 됩니다. 전문가들이 빈예서의 우승을 조심스럽게 확신하는 배경에는 이러한 압도적인 민심의 향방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열두 번째는 이수연이 가진 잠재력의 폭발성입니다. 이수연은 정형화되지 않은 순수함으로 무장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듣는 사람의 방어 기제를 단숨에 무너뜨리는 힘이 있습니다. 만약 결승 무대에서 이수연이 자신의 인생 서사와 맞닿은 선곡으로 관객의 눈물샘을 자극한다면 순간적인 감정적 동요가 표심으로 이어지는 오디션 프로그램 특유의 이변이 발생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수연은 계산된 완벽함보다 본능적인 감동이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음을 증명하는 참가자입니다. 열세 번째로 주목해야 할 점은 주현미 사범의 조언이 가진 진정한 의미입니다. 기교를 절제하라는 지적은 역설적으로 빈예서가 이미 모든 기술을 마스터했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녀에게 필요한 것은 노래의 여백을 진심으로 채우는 일이며 빈예서가 이 숙제를 완벽히 해결했을 때 그녀는 가왕이라는 칭호에 걸맞은 진정한 아티스트로 거듭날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빈예서가 이미 경연 과정에서 이 해답을 찾았다고 판단하며 그녀의 무대가 갈수록 깊어지고 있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열네 번째는 이번 현역가왕 삼가 한국 트로트계에 던지는 세대교체의 메시지입니다. 빈예서와 이수연의 대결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더 이상 과거의 전유물이 아니라 미래 세대에 의해 재해석되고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누가 우승하느냐와 상관없이 이 두 소녀는 이천이십육 년 가요계의 가장 밝은 별로 남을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왕관은 단 하나뿐이기에 무대 장악력과 팬덤의 화력 그리고 감정의 밀도 면에서 조금 더 앞서 있는 빈예서에게 승부의 추가 기울고 있다는 것이 업계의 지배적인 시각입니다. 열다섯 번째는 결승 무대의 압박감을 견디는 멘탈의 차이입니다.
대형 무대 경험과 꾸준한 상위권 유지는 빈예서에게 강한 내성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실수하지 않고 자신의 기량을 백 퍼센트 쏟아낼 수 있는 경험치는 우승을 결정짓는 마지막 일 퍼센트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빈예서가 보여준 침착함은 그녀가 이미 왕좌에 앉을 준비를 마쳤음을 시사합니다. 현역가왕 삼의 결승전이 다가올수록 빈예서와 이수연, 두 천재 소녀의 대결은 단순한 순위 다툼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세대교체와 미래를 상징하는 거대한 서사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빈예서의 우승 가능성을 높게 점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그녀가 보여주는 압도적인 안정감입니다. 빈예서는 경연 내내 기복 없는 실력을 선보였으며 특히 고음역대에서의 탄탄한 발성과 중저음에서의 깊은 울림은 기성 가수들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다는 평을 받습니다. 여기에 더해 빈예서가 보유한 강력한 팬덤은 결승전의 판도를 결정지을 가장 큰 변수입니다. 최근 오디션 프로그램의 흐름을 보면 현장 심사위원의 점수 못지않게 대국민 투표와 실시간 문자 투표가 우승의 향방을 가르는 핵심 요소로 작용합니다. 빈예서는 이미 여러 차례 진행된 인기 투표에서 압도적인 수치로 일 위를 기록하며 민심을 확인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팬덤의 결집력이 결승 무대에서 빈예서에게 거대한 심리적 지지대와 점수 보태기 효과를 동시에 안겨줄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하지만 이수연의 추격세 또한 만만치 않습니다. 이수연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어린이를 넘어 듣는 이의 마음을 파고드는 천부적인 감성 전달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이수연이 무대 위에서 쏟아내는 진심 어린 눈물과 호소력 짙은 목소리는 중장년층 시청자들의 모성애와 부성애를 강하게 자극합니다. 한 음악 평론가는 빈예서가 무대를 설계하는 기술자라면 이수연은 관객의 마음을 건드리는 마법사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결승전 당일 이수연이 관객들의 감성을 폭발시키는 레전드 무대를 완성한다면 전문가들의 예상을 뒤엎는 반전의 결과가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두 후보의 대결 구도는 제작진 입장에서도 최고의 흥행 카드입니다. 완벽한 기량을 갖춘 빈예서와 무서운 기세로 성장하는 이수연의 라이벌 형성은 프로그램의 화제성을 최고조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주현미 사범을 비롯한 심사위원단 역시 두 사람의 무대를 지켜보며 극찬을 아끼지 않으면서도 결승을 앞두고는 더욱 날카로운 조언을 건네며 긴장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빈예서에게는 기교의 절제를, 이수연에게는 무대 경험의 부족을 보완하라는 주문은 결국 두 사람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현역가왕으로서 자격을 갖추길 바라는 선배들의 진심 어린 애정입니다. 또한 이번 경연은 트로트계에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과거 성인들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트로트가 이제는 빈예서와 이수연 같은 십 대들의 활약을 통해 전 연령층이 즐기는 대중문화로 완벽히 자리 잡았음을 증명했기 때문입니다. 누가 우승 왕관을 쓰더라도 두 사람 모두 향후 수십 년간 트로트계를 이끌어갈 보석이라는 점에는 이견이 없습니다. 결승 무대는 이들이 가수가 되는 과정이 아니라 이미 완성된 두 아티스트가 왕좌를 두고 벌이는 마지막 축제가 될 것입니다. 현역가왕 삼의 왕좌를 향한 여정은 단순히 노래 실력의 우열을 가리는 자리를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세대교체와 새로운 아이콘의 탄생을 알리는 거대한 서사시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빈예서와 이수연, 이 두 천재 소녀가 보여주는 행보는 기성 가수들에게는 긴장감을, 대중에게는 경이로움을 선사하며 프로그램의 화제성을 독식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두 후보가 가진 음악적 자산과 결승전의 변수, 그리고 이들의 대결이 트로트 산업에 던지는 메시지에 대해 더 깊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빈예서의 독주체제, 완성형 아티스트의 품격. 빈예서가 우승 후보 영순위로 거론되는 이유는 단순히 높은 인지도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녀의 무대를 면밀히 분석해보면 열 살 남짓한 나이라고는 믿기 힘든 고도의 절제미가 느껴집니다. 대중이 트로트 신동들에게 흔히 기대하는 화려한 꺾기나 높은 고음의 기교를 넘어 빈예서는 가사 한 구절에 담긴 서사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이를 목소리에 담아낼 줄 아는 능력을 갖췄습니다. 주현미 사범의 조언 역시 이러한 맥락에서 이해됩니다. 기교는 배울 수 있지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서사는 타고난 감성과 깊은 고뇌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빈예서는 이미 기교의 단계를 뛰어넘어 아티스트로서의 고유한 색깔을 구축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대형 무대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녀의 강심장은 생방송으로 진행될 결승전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팬덤의 화력 또한 막강하여 실시간 문자 투표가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서바이벌 특성상 빈예서의 우승 가능성은 그 어느 때보다 견고해 보입니다. 이수연의 무서운 추격, 천재성의 폭발과 감성적 카타르시스. 이수연은 빈예서와는 또 다른 결의 천재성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정제되지 않은 원석이 뿜어내는 광채와 같습니다. 이수연의 가장 큰 강점은 청중의 눈물을 자아내는 본능적인 호소력입니다. 기술적으로 완벽한 무대보다 사람의 심금을 울리는 한 소절이 더 큰 힘을 발휘하는 트로트 장르에서 이수연의 목소리는 국가대표급이라는 극찬이 아깝지 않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수연이 결승 무대에서 어떤 선곡을 하느냐에 따라 판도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다고 예측합니다.
만약 그녀가 대중의 심장을 관통하는 애절한 발라드풍 트로트나 정통 트로트의 정수를 보여준다면 중장년층 시청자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빈예서가 안정적인 우승 후보라면 이수연은 판을 뒤흔들 수 있는 가장 위협적인 게임 체인저입니다. 그녀의 순수한 감성이 무대를 장악하는 순간 심사위원들의 점수표는 요동칠 수밖에 없습니다. 결승전의 핵심 변수, 팬덤 투표와 선곡의 미학. 현역가왕 삼 회 대장정을 마무리할 결승 라운드에서는 두 가지 결정적인 변수가 존재합니다. 첫째는 팬덤의 조직적인 응원입니다. 빈예서의 팬덤은 이미 기성 프로 가수의 규모를 넘어섰으며 이들은 단순한 시청을 넘어 투표와 스트리밍을 통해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이수연 역시 최근 급격히 팬 세력을 확장하고 있어 두 팬덤 사이의 자존심 대결이 투표 결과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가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둘째는 선곡의 전략적 선택입니다. 결승전은 자신의 기량을 뽐내는 자리인 동시에 대중과 호흡하는 축제의 장입니다. 빈예서가 자신의 장점인 절제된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대중적인 흥행 요소를 가미할 수 있을지, 혹은 이수연이 열 살이라는 나이의 한계를 뛰어넘어 얼마나 깊이 있는 인생의 무게를 노래에 담아낼지가 승부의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트로트 new generation, 두 소녀가 여는 새로운 시대. 빈예서와 이수연의 대결은 누가 일 위를 차지하느냐를 떠나 대한민국 트로트계에 엄청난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이들은 과거 신동이라 불리던 아이들이 성인이 되어 가수로 데뷔하던 관행을 깨고 현재 진행형인 프로 가수로서 대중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전 세대를 아우르는 젊은 감각으로 재탄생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시청자들은 이 두 소녀를 통해 자신의 어린 시절을 추억하거나 자녀의 성장을 지켜보는 듯한 따뜻한 시선을 보냅니다. 이러한 정서적 유대감은 프로그램의 인기를 지탱하는 가장 큰 동력입니다. 누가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리든 빈예서와 이수연은 이미 이천이십육 년 트로트 지형도를 바꾼 역사적인 인물로 기록될 것입니다. 현역가왕 삼 회 왕좌를 둘러싼 빈예서와 이수연의 이른바 천재대전은 단순히 두 유망주의 경쟁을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판의 세대교체와 새로운 표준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두 아티스트가 보여주는 행보는 기성 가수들이 구축해 놓은 문법을 파괴하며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빈예서의 우승 가능성을 뒷받침하는 구체적인 데이터 분석과 이수연이 가진 잠재적 폭발력, 그리고 이들의 대결이 가요계에 미칠 파급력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확장해 보겠습니다. 데이터가 말하는 빈예서의 압도적 우위와 전략적 분석. 빈예서의 우승을 예견하는 전문가들의 시선은 단순히 느낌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기준 각종 온라인 지표를 살펴보면 빈예서의 영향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유튜브 클립의 누적 조회수, 네이버 티비 화제성 지수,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빈예서는 부동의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결승전에서 점수 비중이 높은 실시간 문자 투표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전문가들은 빈예서가 가진 영리한 무대 설계 능력을 높이 평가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강점인 정통 트로트의 꺾기 기술을 적재적소에 배치하면서도 최근에는 발라드 감성이 가미된 세미 트로트까지 영역을 넓히며 스펙트럼의 확장을 증명했습니다. 주현미 사범의 조언 역시 그녀가 이미 기술적으로 완성되었음을 공인한 것이나 다름없으며 이제는 기술을 덜어내고 진심을 채우는 단계에 진입했다는 점에서 우승에 가장 근접한 완성형 가수로 분류됩니다. 이수연의 감성적 파괴력과 현장의 변수. 이수연은 데이터로 설명하기 힘든 감성적 폭발력을 가진 참가자입니다. 열 살이라는 어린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가사 한 구절 한 구절에 담아내는 슬픔과 기쁨의 밀도는 관객들의 눈시울을 붉게 만듭니다. 특히 현장 심사위원들과 방청객들에게 전달되는 그녀의 목소리 톤은 이른바 심장을 때리는 울림이 있어 현장 점수에서 예상을 뛰어넘는 고득점을 획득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수연의 강점은 학습된 노래가 아니라 본능적인 노래를 한다는 점에 있습니다. 정형화된 틀에 갇히지 않은 그녀의 창법은 심사위원들에게 매번 새로운 자극을 줍니다. 만약 결승전 무대에서 자신의 인생 서사와 맞닿은 선곡을 하게 된다면 이는 팬덤의 크기를 압도하는 감동의 파도를 일으켜 순위를 뒤바꿀 수 있는 강력한 이변의 불씨가 될 것입니다.